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삶터뷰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년차 간호조무사 이현진입니다. 현재 산부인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병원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다 같은 고민일 거예요. 음, 코로나에 가장 많이 노출돼 있기 때문에 언제 걸릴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가장 크죠. 병원 근처 지역에서 확진자 나오면 와, 그날은 그냥 긴장 최고조예요. 음, 저도 사람인지라 좀 많이 흔들림 속에 있어요. 그래서 쉽진 않지만, 음, 성경을 놓지 않으려고 틈틈이 성경 필사를 하고 있어요. 성경 필사를 하다 보면 힘든 만큼 보람도 있고, 음, 성경을 더 공부하자 다짐했던 첫 마음이 간질간질 다시 올라와서 좋아요. 무엇보다 펜을 잡고 필사를 하는 게 흔들린 제 마음을 잡아줘요. 의료진분들, 어, 저희가 다 조심조심 한다고 하지만 사실 많이 힘든 가운데 있는 거 다 알아요. 저도 <laughs> 그러고요. 그래도 그 희생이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다 갚아주실 거기 때문에 절대 헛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어, 모든 의료진분들 화이팅! 힘내세요. 건강한 그날까지 대한민국도 화이팅입니다. 우리 모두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